내 영혼의 파라다이스 청화 김나현 한 생일을 다 바쳐 에메랄드빛 초원 위에 지은 내 마음 속에 영롱한 진주섬. 온몸에 소태꽃 피도록 수 없는 태풍 이겨내고 갯바위처럼 덤덤히 서 있는 생. 세월만큼 흐르는 게 눈물이요. 꽃만큼만 웃는 게 인생이며, 그길 오르려 함이 태산이요. 몸부림치던 바다가 삶인 것을. 이제 내 영혼 불태워, 노을빛에 물들이며, 망망대해를 찬란한 전설로 꽃 피우리라. 환상의 파라다이스에서 자유롭게 소풍길을 걷다. 해 저물면 섬 꼭대기에 올라 별을 따며 나도 별이 되어 잠들고 싶다.